지금 저희는 여기 꼬야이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갈 곳은 이렇게 쭉 내려와가지고 이쪽으로 뿌에르토 인 음, 뿌에르토
Puerto Ingeniero Ibáñez.
인히 인히에리에노 이바니아. 여기 수많은 호수들을 질러가지고 이 포인트에서 호수가 있죠. 여기 이 호수를 보면서 캠핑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해서 다시 내일 쭉 고야이케로 돌아갈 겁니다. 와.
No voy a llorar si nadie me acompaña.
Oh yeah. Oh yeah.
No voy a esperar ni un camino sin andar. Aunque sea el fin del amor, aunque sea el fin del disfraz. Yo quiero el fin del dolor, pero del hay más.
Yeah, yeah.
No existe sombra, no existe sombra, no existe.
여러분, 저기가 우리가 가려고 했던 Cerro Castillo라는 피크입니다. 물론 저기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보고도 안 믿기는 이 풍경, 이 풍경들을 저희가 즐길 수가 있고, 오늘 아마 이 근처 여기 자연에서 캠핑을 할까 합니다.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저희가 오는 내내 가스를 못 샀어요. 예. 어딜 가도 가스를 안 팔거나 아니면은 샵이 문을 닫아가지고 못 사서 이 근처에 마을까지 가서 가스를 사고 여기 다시 돌아와가지고 캠핑을 할 예정입니다. 네, 좀 감상하시죠. 가스 구하려고 이제 마을을 찾다가 여기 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물어 물어 와서 여기서 가스를 판대요. 이 시골집인데 그냥 약간 뭐랄까 시골의 구멍가게 같은 느낌? 네, 이런 view 앞에 있는 시골집인데 지금 다니가 가스를 구하려고 갔습니다. 지금 인기척이 없네요. 아, 이게 아무리 뭐 좋은 <laughs> view가 있고 이 가스가 없으면 우리가 음식을 못 해먹기 때문에 아, 그게 굉장히 난감하네요. 이제 가스 때문에 캠핑을 못하게 되는 그런 불길한 징조가 느껴지긴 하는데 Nobody? 아, 아무도 없네요. 우와, 약간 끔찍스럽다. 여기 이제 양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여기 집에 직접 양 가죽을. 오, 고기. <laughs> 진짜 야생. 저는 아까 가스를 못 구해가지고 더 가다가 집을 또 발견했어요. 그래서 사람이 있길래 다니가 또 물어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Hi, hey, goodbye, hello.
Desde Puerto, desde Puerto Ibáñez para acá.
역시 실패. 이게 가스를 파는데 그 가스가 부탄가스입니다. 예, 이소가스가 아니고 다른 데 또 가야 됩니다. 두 번째도 실패. <laughs> 와, 이래갖고 오늘 캠핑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가스 하나 안 산 것 때문에 한 지금 백 킬로미터를 저희가 돌아와가지고 사고 또 어차피 또 캠핑하러 또 그 장소로 가야 됩니다. 와, 미치겠어요 지금. 세 번째 장소입니다.
Oh, sí, tiene, sí, ese es.
제발 있다. 찾았다. 예, this one. 오케이, 우리 캠핑할 수 있다. 이제 가스를 구입하고 저희가 다시 아까 봤던 장소로 왔는데 이제는 캠핑이 가능한 장소를 찾는 게 또 문제잖아요. 그래서 가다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view가 좋은 이 아까 왔던 이 시골집에 다시 와가지고 오니까 이제 주인 아, 하, 할아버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가 쇼부를 쳐가지고 저분의 다른 또 집이 있어요. 그 집에 자기 backyard에 이 전망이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답니다. 여기라고 해서 뭐 아무 때나 캠핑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니까 본인의 backyard에서 하게 해주겠다고 지금 쇼부가 돼서 아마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굉장히 정말 local스러운 여행이고 local스러운 캠핑입니다. 아니, 제가 이제 pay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free래요. 예.
Ya.
저희는 이제 저 할아버지 집으로 갈 거예요. 저 할아버지 뒤따라서 가겠습니다. Vamos, vamos! Vamos!
Where is Kaseki?
<laughs> 예, 개새끼. 와,
Hello, hola.
Hola, hola.
Salúdelo, salúdelo.
아, salúdelo.
De Corea.
Yeah, yeah, yeah. I'm Korean.
Sí.
<laughs>
Sí, yo lo ando paseando, por ahí están los autos y las camionetas.
A la orilla del lago. Aquí mi caballo camina menos que yo.
아까 그 만난 가우초가 알고 보니까 좀 전에 갔던 그 농촌 집이 가우초 집이래요. 그래갖고 우연히 만나서 그 가우초 분께서 저희를 어, 하루 묵게 해주신대요. 그러니까 캠핑을 자기 territory, 자기 그 토지에서 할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쪽으로 갔는데 가우초 그 할아버지가 아까 말을 탔잖아요. 말이 가우초 할아버지 걸음걸이보다 더 느리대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지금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아, 그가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거의 한 시간 만에 왔습니다. 아,
Óigame, yo me compré una
Ya, vale, gracias.
아까 그 다니엘 친구 까빌, 까빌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까빌 덕분에 굉장히 많은 덕을 보네요. 네.
Y te digo que lo va a ubicar.
와, 와, 가우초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캠핑장을 공짜로 제공받았습니다. 와, 불 피울 수 있고 추우면 여기서 잘 수도 있고요. 와, 여기 텐트 쳐놓고 자도 되겠네요. 와, 제 인생에 둘도 없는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뭐 그 전에 앞전에 캠핑들도 다 재밌고 의미가 있지만 진짜 이건 절대 잊을 수 없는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게 가우초의, 예, 가우초의 개인 사유지가 아니라, 아, he saved the territory, this area.
Only safe. Yes, yes, he's safe.
아, 그 사람, 그 가우초가 이 지역을 관리를 한답니다. 예. <laughs> 오케이. 우, 토마토랑 양파. 그다음에 이거는 다니엘이 만드는, 아우, 눈 매워. Corn soup? Corn, corn soup.
와, looks really nice. 만에 스테이크가 거의 완성된 것 같습니다. 약간 핏기가 있는데 이 정도는 뭐 한번 뒤집어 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다니엘이 만든 corn 스프, 그리고 이거는 아, 토마토하고 양파. 제기를.
Aliño. Oh, you can see.
아하.
You can
어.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여러분들 지금 칠레 사람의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Chilean people 먹방. <laughs> 음. 잘 먹는다. Wow.
this bread with onion, tomato, and stick.
음. 음.
Um.
음. You?
Okay.
Oh, thank you.
Yes. Very stress.
음.
Very many process, many patient. As you,
Yeah.
you know, you understand?
Ah. But only you. You you doing yourself by yourself alone, working alone.
Yes. Very alone.
아. Very alone. <laughs>
Very alone. No, it is it's real.
어. 와.
건배.
건배.
Very Y confundido. Sí, sí, sí. Pidiendo dinero por cada esquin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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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 no vine a darte un largo sermón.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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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e qué me valdría si de que al fin este mundo por fin comprende? Ah, ah. Oye lo que es un bembe, yo vengo como explosión por la puerta de entender. Ah, oye lo que es un bembe, yo vengo como explosión y no lo dejes caer.